노자가 말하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인생 명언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노자의 인생 명언 다섯 가지를 만나보겠습니다. 이 명언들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희망과 영감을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첫째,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어떤 거대한 목표라도 결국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의 작은 시작이 결국에는 큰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한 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두 번째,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 깊이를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식은 행동으로 나타날 때 더욱 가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말보다는 실천하는 삶을 통해 진정한 깨달음을 얻으세요. 세 번째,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 겉으로는 약해 보이는 것이 때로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뜻입니다. 유연함과 부드러움은 역경을 극복하는 중요한 자질입니다. 강인함 속에 부드러움을, 부드러움 속에 강인함을 품으세요. 네 번째, 만가지 일은 자연의 순리에 따른다. 모든 일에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다는 뜻입니다. 억지로 하려 하기보다는 자연의 순리에 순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며 편안하고 조화로운 삶을 만들어 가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처럼 모든 것을 포용하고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이 최고의 선이라는 뜻입니다. 겸손함과 헌신, 그리고 나눔으로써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삶을 사세요. 노자의 명언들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